유튜버 도쿄규짱이 사과했음. 일본 사는 척 콘텐츠 올렸었음. 근데 일 년 반 전에 한국 왔다고 고백함. 일본은 여행으로 오갔다고 함. 이번 회사 퇴사하고 비자 신청했는데 떨어져서 한국으로 귀국함. 한국에 와서는 여행 갈 때마다 영상 여러 개 찍어왔다고 털어놨음. 구독자들은 분노했음. 구독자 기만이다, 배신감 든다 등 비판하는 의견이 많았음. 반대로 솔직하게 고백했다며 이해하다는 사람들도 있었음. 논란 커지자 사과 영상 올렸음. 믿고 봐준 시청자들에게 죄송하다고 함. 한국 귀국 사실을 알리지 않은 채 활동 이어온 거 인정했음. 멘탈이 약해져서 그랬다고 함. 잘못된 판단이었다고 밝힘. 거짓말하려는 의도는 없었음. 연기가 부족하고 어리석었다고 함. 모두 자기 책임이라고 했음. 앞으로는 투명하게 상황 공유하겠다고. 잃어버린 신뢰 회복 노력하겠다고 했음. 일본 여행 가이드 전자책도 냈던 사람임. 구독자들 실망이 클 것 같음. 앞으로 어떻게 될지.